복순이. 자, 오늘 치킨치즈 소세지 아주 맛있게 먹어보자. 자, 치킨치즈 소세지 <laughs> 복순이가 좋아하는. <laughs> 자, 한번 서보자. 아이고 시켜 당랑권이냐 그거 때리냐 형. 무릎 안 좋다 그랬잖아요. 때리면 안 된다. 아프다. 가만히 있어봐라. 입만 벌려라. 아이고 우리 복순이 너무 잘 쓰는데 이거. 우리 강남스타일 한번 추면 엄청 말춤 엄청 잘 출 것 같은데 우리 복순이. 맛있지? 아이고 복순이. 거기 입만 벌리고 있어. 아이고. 입만 벌려. 아이고 잘 먹었어요 우리 복순이. 기다려봐요. 기다려 기다려. 꺼내야지. 맛있지? 치킨치즈 소세지. 입만 벌려. 아이고 우리 복순이 순이 순이 복순이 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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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순이. 엄청 잘 서요 우리. 복순이. 아이고 떨어졌다. 아이고 이 먹개비 요거 진공청소기. 복순이 일로와. <laughs> 기다려봐. 보더콜리 깐이랑 깐돌이랑 냄새 나겠다. 아이고 복순이요. 무릎 호황 한번 해준 거야 복순이? 아이고 착해요 우리 복순이. <laughs> 가만히 입만 벌리고 있어 인마. 형이 넣어줄 테니까 이제. 아이고 아프다. 살살 깨물어라. 맛있어. <laughs> 자, 순이 순이 복순이. 어이구 떨어졌다. 복순이 저기. 빨리 찾아라. 띠리띠리 띠리띠리 후각으로. 복순이 후각으로. 여기 형은 보이는데 복순이. 아이고 찾았네요 우리 복순이. 숨은 그림 찾기야. 자, 아이고 아프다. 천천히 먹어라. 입만 벌려라. 아이고 복순이 오빠 기다려봐라. 아이고 잘 먹었어요 오늘도 복순이. 나중에 또 맛있는 것도 먹자. 어? 아이고 우리 복순이 오고 어떻게 하고 간다. 우리 한번 호해줘. 무릎 한번 호해줘. 다 먹었어. 나중에 또 맛있는 거 먹자. 순이 순이 복순이 갈게. 복순이 다 먹었어. 순이 복순이 복순이 나중에 봐요. <laughs> 복순이.